와, 맵이 무슨 폰타인 맵 같네 약간. 열기구?
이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도 오치칸이 남긴 돌이 아직도 갈등을 일으키고 있다니.
우와, 아, 공중섬이야? 오, 화장이 진해요.
대화로 갈등을 해결하려면 먼저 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사람을 찾아야겠지.
<laughs> 뭐야 이게?
이 시간에 여기서 제일 찾기 쉬운 사람이라면
하늘을 나는 건데 호버보드? 저러면은 방랑자는? 한우는?
영역이 어디선가 길을 잃고 육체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어.
야, 내 캐릭터들 돌려줘 이씨. 야, 나타 한정으로 그럼 개씹 사기잖아.
난 사람을 구하려는 것뿐인데 할머니가 막았어.
이게 말이 안 되는데. 하늘을 나네 또 이건. 음, 너 사성이구나.
오백 년이 지났는데 또 이런 광경을 보게 되는군.
이야, 카피타노씨
이러다가 잿더미성과 같은 전철을 밟을까봐 걱정이야.
매 버전 나오시지만 본 목적이 뭔지 아직도 모름.
영혼과 관련된 일이라면 나한테 방법이 있어.
아,
방생해줄게.
야, 스킬 진짜 멋이 너무 안 나는 거 아니냐 이거는?
바람이 부는군.
오, 하늘을 기본적으로 나네 둘 다.
자, 모두한테 인사해.
어, 아, 이야, 야 이씨,
먼지가 되어 사라져라!
내가 죽든 이놈들이 죽든 해보자고.
올로룬 스킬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는?
마지막 순간이 오기 전까지 우리는 필사적으로 몸부림쳐야 해.
음, 이야, 일단 내가 봤을 때 다음 버전 약간 빌드업 하는 좀 재미없는 버전 느낌일 것 같긴 한데, 아직 가장 중요한 이벤트인 심연을 족치는 거, 그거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기다려보자. 다음 버전은 진짜 고트일 거야 내가 봤을 때 진짜로.
안녕하세요.
이야, 할머니, 최고의 할머니.
시틀라리 역을 맡은 성우 이은조입니다.
뭐야 이거. 오, 존나 귀여워.
너도 방송에 나오고 싶은 거야?
이야, 아기 캐릭터들은 다 예쁘거든.
해줘.
귀엽고. 음, 존나 예쁘네.
잘 알아듣지 못하겠...
아기 용들 존나 예쁜데
뭐라고 했어?
음, 귀엽다는 말에 동의하는 것 같아요.
나중에 내가 족쳐야 되는 거잖아 이거. 날 쓰레기로 만들지 말아줘 호요버스 제발.
자신감이 넘치네요. 아니,
빠르고 용맹한 비행부대 대원을 모집하는데요.
뭐야 저게. <laughs> 아니 뭐 인간 날다람쥐가 되고 있어.
비행기술뿐만 아니라 비행원과 긴룡의 호흡까지.
아니 얘는 이러고 논다고? 와, 쉽지 않다 진짜 나타.
오, 김용이다. 김용이.
아니 그래, 이게 성체가 되면은 존나 못생겨진단 말이야.
긴룡은 활공 시 열소를 소모해 더 높이 상승하거나 일정 거리를 회전 대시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무사리에 이제 나무용은 성체가 돼도 존나 귀엽단 말이지.
대시를 홀드하면 회전 대시 후 할 수 있답니다.
차스카를 뽑으면 이걸 안 써도 된다.
와, 이렇게 높이 날 수 있으니 고고할 만도 하네요.
차스카 뽑으면 이것만 안 쓰는 게 아니지. 방랑자도 안 써도 돼.
김용의 동료가 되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말라니도 안 써도 돼. 키니치도 안 써도 돼.
맞아요. 긴룡의 날개를 빌려 하늘을 날고 싶다면 긴룡이 인정할 만한 자질을 보여줘.
실로닌? 그냥, 그냥 컷. 야, 날아다니는 애 앞에서 뭔 소용이야 그게.
예를 들면 비행 중 뛰어나 보여줘야만 용의 등에 오죠.
류에이 진짜로 이게 맞아? 아니 근데 재미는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맵이 넓잖아요.
아, 아, 아. <clears throat> 여기서 잠깐!
널찍널찍한데 또 타고 다닌다? 재밌긴 해.
퀴즈요?
재미가 없을 수가 없어.
네.
속이 시원하거든. 없으면 존나 꼬울 거야.
김용과 관련된 문제를 지금부터 하나 낼게요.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 방랑자 때 딱 그랬거든.
부족마다 그들...
하하, 중재자이자 수많은 분쟁의 종결자.
네, 차스카의 몸속에는 싸움을 갈망하는 욕구가 있어요.
하지만 자기 여동생은 너 추이추 없었으면은 각성도 못했어 임마.
어릴 때 그 이런 특별한 경험 덕분에 차스카도 가지게 됐다.
나약한 놈.
열소를 회복합니다.
그림자 추적탄 중 일부는 파티 내 캐릭터.
밤온 가오 상태의 차스카는 올가미를 쥐고 영혼충에 탑승해 긴 용처럼 날아올라 경직 저항력이 증가하고 비행 시에 제어할 수 있죠.
와, 열소 사용량이 이거밖에 안 되는 게 맞아? 어... 어지럽다. 심지어 열소 사용을 안 하는데?
와,
아, 근데 맵이 넓으니까 재미는 있겠다, 캐릭터 쓰는 거.
차스카는 평범한 사람을 초월한 상태에서 일반 공격 시 차스카는 전방의 적에게 바람 원소 피해를 줍니다.
하! 때리지도 못하네 이제. 메이지들 이제 그냥 야, 이렇게 되면은 다이루크는 뭐가 돼?
강공격을 진행할 경우 차스카는 탄창을 채우고 일정 범위 내에 있는 일정 한 개가 원소 전환을 일으켜 상응하는 원소 피해를 줍니다.
불 심연 메이지 잡았다 도르. 얘는 때리지도 못해. 삽 들고 뭐 뭐하게 쟤네. 존나 웃기네 그냥 씨.
오! 그 원소 폭발도 비슷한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음... 약간 좀 느비예트 건데?
원소 폭발 발동 시 차스카는 바람 원소 피해를 주는 광풍의 영혼 수확탄을 발사하는데요.
느비예트도 그냥 이 딸깍하고 강공 쓰면은 데미지 넣는 것처럼 얘도 그냥 올라가가지고 딩딩딩딩딩 착!
그 이 탄환은 다시 여섯 개의 영혼 수확탄으로 분리되어 주변의 적을 공격합니다. 그때도 마찬가지.
아, 없으면 꼬울 것 같아.
와, 굉장해요.
뽑아야겠다.
역시 꽃깃회 최강의 전사답네요.
없으면 꼬아. 내가 봤을 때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그런데 용 엄마에게 도움을 청하기도 하고요.
아, 그
아, 늘 가...
너무 화장이 진해요.
요
뭐야 페이몬.
꽃키테를 도와요?
넌 그냥 나가.
네.
도움 안 돼.
카피타노도 오는 것 같던데 맞나요?
어. <laughs> 어우, 우리 대장님 노동 현장까지 직접 등장을 하시네.
네, 카피타노도 꽃깃회에 도움을 줍니다. 이때 카피타노는 어떤 정보를 알아채는데요.
대체 부족한 게 뭐야? 나타 손봐줬지, 어?
카피타노는 밝히려 하지 않지만 엄청 수상해 보여요.
우인단 지원해줬지, 노동 건설 현장까지 와서 직접.
음, 그렇지만 당장 카피타노보다 모두 아직 끝나지 않았고 심연도 아직 소멸되지 않았으니까요.
이게 말이 돼? 뭐야 저건. 아 그래, 그 카피타노가 이렇게 유저 친화적으로 대해줄 줄은 생각도 못했네.
최후의 전투가 남아있으니 반드시 기력을 보충해둬야.
물질의 힘을 흡수해 자신의 능력을 강화할 수 있죠.
아, 너 못생겼어. 나가 그냥. 아니 올로루나 그런 성장 빌드업을 쌓았으면서 겨우 사성이 된 거야?
태껏 파트너도 만나고 동료랑 제자도 만나봤지만 손자랑 만날 줄은 <laughs> 저도 몰랐어요.
이 스타듀밸리 백 시간, 아니 백 시간도 안 돼, 천 시간?
이게 다 시틀러!
내가 봤을 때 당근 던졌으면 그것만으로도 임팩트 더 있었다 임마.
<laughs> 더 의외였던 건 버전 마신 임무를 하기 전까지만 해도 차갑고 무...
아, 너무 아쉽단 말이지. 캐릭터가 서사 쌓은 거에 비해서.
유지되는 캐릭터거든요.
뭐야 이건 또 날다람쥐.
오? 을 가진 캐릭터는 없...
안아줘요.
경우 또는 올로룬이 원소 전투 스킬을 시전한 후 파티 내 다른 캐릭터가 적에게 물 원소, 게다가 전투에서 적이 감전 반응 피해를 받거나 밤원 성질의 피해를 줄 때도 발동할 수 있어요.
아니야, 스킬이 진짜로 너무 형편없는 거 아니냐? 감자 키우던 애한테 무슨 영웅 포지션을 줘가지고 씨. 좀 스킬 좀 성의있게 해주지. 한마디로 감전 유형의 서포터다.
대기 상태에서요? 진짜 편리하네요.
뭔 아야토야 씨.
올로룬 단
발도 공격과 지원 능력을 겸비하고 있거든요.
야 <laughs> 이런 쓰레기 같은 놈들.
원소 폭발 발동 시 올로룬은 고대의 비밀 적을 도발해 적을 유인하고 음파를 발사해 네, 앞으로는 다수의 적을 상대할 때
야, 이거는 진짜 너무하잖아. 음, 야, 저, 저게 진짜 최선이었어? 어, 어쩌고 하는 설정 그냥 갖다 버린 거지 사실. 뭐야 이게.
터키석을 데리고 용과 결판을 낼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어, 이거는 일 점 영 때 한 번 쓰고 안 쓰던 그 벤티 추격신 아니야?
오, 결판까지 정말 유능한 동료네요. 동료가 오치카나카를 탐사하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유기하진 않았구나. 그래도 예전에 있었던 기능 쓰려곤 하네.
참! 그리고 여기서 꼭
쓰는 건가?
재미있는 콘텐츠가 가득 준비되어 있답니다.
어, 전 용 안 쓰겠습니다. 캐릭터 쓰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는?
방금 제가 뭘 본 거죠? 마그마 물고기?
오?
나타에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건가요?
아이씨, 아이씨, 어룡인 줄 알았네.
맞아요. 다만 여러분, 오치들과 같은 근원을 가졌지만 훨씬 상대하기 어려운 마물로 위장하죠.
오, 어, 그냥 패턴 다 씹는데?
어, 싸우기 전에 보니까 이 심연 마물은
<laughs> 야, 이건 아니지. 이런 방랑자 대체 누가 쓰냐고 대체.
트의 지맥을 침식한 심연이 지맥의
탐사 보상이 열립니다.
오케이, 탐사를 열심히 하자. 일 번. 음, 리니?
상반기 이벤트 기원에서는 차스카와 리니가 확률 up으로 등장하고요.
어, 개 뜬금없고. 올로룬을 몰아놨네 전반전에. 아니 무슨 린이야 갑자기.
증가합니다. 그리고 하반기 이벤트 기원에서는 종려와 느비에 찾아옵니다.
우와. <laughs> 뉴비 비상. 무슨 종려랑 느비예트를 같이 넣어놔.
그리고 무기 이벤트 기원에서는 네, 정말 많은 정보를 알아봤네요.
말이 돼 이게? 와, 종려 느비예트? 뉴비들은 뭘 뽑아야 될까?
그럼
난 또 종려 못 뽑겠네. 이게 타이밍상. 마비카는 다음 시즌에 나오지 않을까 그래도. 와, 시틀라리.
부족에서 일어난 신기한 사건을 처리하게 됩니다.
와우.
전투 도전을 완료해 의식을 방해하는 적을 퇴치하고 연기주인 부족의 두루마리를 복원하고 곳곳을 떠도는 영역을 모으는 등 새를 모아 베일에 쌓인 진상을 밝힐 수 있습니다.
와우. 야, 그래 너네도 인기도를 알잖아. 이 캐릭터를 사성으로 낼 순 없지. 와, 준내 예쁘네 진짜. 할머니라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원석 등 다양한 보상을 얻으실 수 있죠.
이게 할머니라고? 음,
와, 이벤트 분위기가 엄...
그치, 이게 할머니지. 라이트 노벨?
의 대화가 엄청 재밌더라고요.
<laughs> 이젠 두 사람이 함께 있는 것만 봐도 웃음이 나올 정도예요.
아, 또 티키타카가 있구나. 재밌겠네.
<laughs> 저도요.
오,
이번 이
축복을 활성화해 적에게 물감을 뿌려서 범위 피해를 줄 수 있죠.
저 축복은 완전 연하는 만큼 모의전의 형세가 더욱 변화무.
음, 오케이, 넥스트. 양코 디펜스 아니야 이거? <laughs> 카드 게임 아니지?
오, 덱 구성 단계인가요? 피해 두 배라 효과가 엄청난데요?
으아!
저 끝이 아닙니다.
그치, 뭐가 있을까?
이어서 두 번째 소식.
음, 그치, 재미없었잖아 이번 버전.
자, 모두 기대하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원신 애니?
바로 원신 테마 카페 리뉴얼 소식입니다.
네. 하. 그래, 이번에 뭔데? 그래, 저번에 방랑자였잖아.
얼마 전 테마 카페 공...
오, 오,
자, 그럼 우리 함께 준비한 영상을 보실까요?
이쁘네. 원신 카페 in 서울. 이거 고로시 시키게 십덕 대사 하나 넣어놓죠. 기왕 카페인데 피슬 대사 따라하게 하자. 물론 알바생들 힘든 건 이제 내 알바 아님.
황녀의 이름으로 나의 강림을 찬양하라.
네. 음,
위대하십니다.
너와 난 못 헤맬 거야.
리뉴얼. 이야, 저 교복 제대로 단추 안 잠근 거 저게 또 포인트거든요.
와, 게요.
부탁이다, 제발 조금만 더 정보를 다오. 아.